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앞에 오프닝이 조금 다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고, 보고, 만들고, 기도하고 주님께 고고고고고! <laughs> 황중호 베드로 신부입니다. 지난번에 어, 명동성당의 스테인드 글라스를 소개해 주신 정수경 교수님 어, 한번 다시 저희가 초대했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그 인천가톨릭대학교 안에 그리스도교 미술학과가 있잖아요.
네. 저희 대학원에 세 개의 전공 나눠져 있어요.
네네.
그 스테인드글라스, 이콘, 교회문화재 이런 이름으로 아예 전공이 석사과정에 개설된 거는 국내에서 유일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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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좀 우리 카톨릭으로서도 좀 자부심을 가질 수 있을 것 같고, 특히나 또 인천가대에서도 더구나 더 아주 자부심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저기 뭐 많은 자부심 가지고 있고 또 다양한 학과의 학생들이 대학원에 또 진학을 하고 있어서요.
네. 음. 네.
굉장히 좀 융합적인 그런 연구를 해볼 수 있는 좋은 그런 기회가 마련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네.
또 저는 지난번 시간에 그 성당 이렇게 보면서 거기에 이제 졸업생들 작품을 좀 봤잖아요.
네. 네, 네.
정말 너무 수준이 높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선생님의 제자들이라고.
네, 저는 그냥 어떤 서포터로서 이제 도와주는 역할을 그냥 충실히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학생들이 필요한 것들이 있으면은 또 새로운 기법이나 재료에 대한 소개, 그다음에 이제 이론적인 소개, 그다음에 이제 작품이 설치되는 그런 기회가 있을 때 또 우리 학생들에게도 또 졸업생들에게도 작은 창의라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계속해서 마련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근데 저희 학생들이 참 잘해요. 네, 네,
<laughs> 어, 오늘 그래서 이 시간이 너무너무 기대됩니다.
네,
또 스테인드 글라스에 대해서 사실 저희가 성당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면서도 제가 이제 기법에 대해서도 더 배워보고 했지만 뭔가 더 직접적으로 이렇게 실습도 하고 뭔가 더 좀 깊이 있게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아예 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laughs> 네.
<laughs>
우리가 많이 가장 많이 보는 게 납선이잖아요.
네네.
납선을 가지고 이제 그 연결을 시켜서 만드는 그런 전통적인 방식도 있고요.
네.
지금 보시면 가장 이제 많이 쓰이는 것 중에 하나는 저런 페인팅.
네.
네, 저런 페인팅인데 저런 페인팅도 밑에 유리를 저런 앤틱 유리를 쓰는 것이 아니라 그냥 float glass라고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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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반 건축 유리를 쓰거나 저건 이제 사, satin glass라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그런 약간 투명성이 떨어지는 부분인데 우윳빛 같은 satin glass.
네. 아, 이렇게 파스텔 톤의 색감 나는 게 유리 자체가 좀 그렇게 불투명해서 더 그런 느낌이 나는군요.
네, 네, 그런, 그런 효과가 더 많이 날 수 있겠죠.
아, 네네.
네, 그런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런 방식은 우리가 이제 약간 도들새김이 이렇게 만져보시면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는 이제 slumping 한다고 하거든요. 이렇게 주저앉힌다고.
네. 네.
그래서 아니요, 붙인 게 아니라 이제 유리를 이렇게 녹일 때 저희가 이제 세라믹 페이퍼라는 게 있어서 그걸 이렇게 글씨 모양대로 만든 다음에 그 위에다가 이제 유리를 놓고서 녹이게 되면 유리가 곧 홈 사이로 주저앉게 돼요.
뒤에를 붙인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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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주저앉는다고 그래서 slumping. 우리가 뭐 슬럼프에 빠졌다 이제 이런 얘기할 때 그 얘기거든요.
음. 네네네. 네.
이제 그런 방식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이런 것도 이제 보시면 이제 이런 slumping과 그 다음에 이제 fusing을 같이 한 작업이에요.
아, 이것도 뒤에가, 네.
네, 네. 네, 한번 보시면 여기 지금 보시면 약간 굉장히 얕으지만 이게 도들새김이 있죠.
아, 네. 네.
네.
이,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이게 채색이 돼 있잖아요.
네.
근데 이 채색은 저런 방식하고 좀 달라 보이죠.
네네. 네.
파우더가 느낌이 나잖아요.
네, 이렇게 뿌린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네, 네. 이런 거는 이제 저희가 많이 요즘 연구하고 있는 방식인데, 이제 frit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좀 쉽게 얘기하면 유리 파우더예요.
음, 음. 네.
이제 그런 재질을, 재료를 이용해서 이렇게 뿌려서 이제 fusing을 하게 되면 이렇게 색이 나오게 됩니다.
뿌려서. 네. 음.
그다음에 이제 요런 거는 이제 만져보시면 좀 이렇게 오돌도돌하게 이렇게 불투명하게 돼 있잖아요.
네네.
이제 우리가 이런 거는 이제 모래 분사 기법, 샌드블라스트라고 해서,
네. 아, 네네네네. 여기 있고 가운데에는, 아,
네네, 얇게 붙여서 만든 건데, 이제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여기 깎아내게 되면 속의 색깔이 나오죠.
네네.
그래서 약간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주 그냥 일률적으로 깎아낼 수도 있고, 이제 이런 방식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은 프린팅 기법이에요.
네네네. 네.
디지털 프린트.
네.
디지털 프린트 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유리가 또 얹어져 있잖아요.
네. 선생님, 이런 프린팅은 여기에 프린팅을 어떻게,
그러니까 이게 좀 유리에다 프린팅하는 그런 특수한 그 방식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요 디지털 프린트라고 이제 얘기하고, 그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이거는 이제 워터젯으로 재단을 해서 유리를 정교하게 잘랐죠.
음. 네. 네네.
그런 다음에 그 위에다 다시 녹여서 fusing을 한 번 더 한 거예요.
음.
이거는 달드베르.
네. 제가, 제가 좋아하는 달드베르입니다.
네. 네, 네, 달드베르. 네. <laughs> 달드베르.
사실 저 이거 망치로 치려고 오늘 왔는데 오늘 안 된다고.
네. 네, 오늘 조금 다음에, 다음 기회에. 네.
네.
그래서 이 달드베르는 아시다시피 좀 두꺼운 유리잖아요. 평판 유리라고 해서 보통 한 평균적으로 일 인치 정도 되는 사이즈 많이 쓰잖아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어, 재단을 해가지고 이 사이에다 이제 시멘트 이런 매재를 넣어서, 어, 붙이는 그런 작업이죠.
네. 네.
그다음에 이런 방식은 사실 그 십구 세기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 티파니. 네, 티파니가 이제 전등갓을 많이 만들었었잖아요.
네네. 티파니는 제가 알고 있는 가수.
<laughs> 네, 그, 그, 그 티파니도 있군요. 근데 티파니는 사실 이 유리를 했던 티파니의 아버지는 보석상을 했던 티파니 보석상 아시죠?
네네. 네.
아버지는 이제 어, 보석상을 했었고, 그 아들이 루이스 컴포트 티파니는 스테인드 글라스에 완전히 빠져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이 동테이프 기법을 개발한 게 바로 그 티파니예요.
아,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이제 이 동테이프 기법의 가장 큰 장점은 이렇게 입체적인 걸 만들 수 있어요. 예, 입체적인 걸 할 수 있고 좀 더 섬세한 선을 만들 수 있죠.
네네네. 네, 네.
가늘잖아요. 근데 아까 납선은 좀 이렇게 굵죠.
맞아요. 네.
예, 뭐 여러 가지 방식을 하고 있는데 새로운 걸 계속 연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선생님, 여기는 이제 유리, 이게 원판이잖아요.
네, 이제 지금 보시는 거는 이제 소위 우리가 말하는 그 mouth blown antique glass, 이제 그런 그 글라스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했어요.
네.
그냥 우리나라에서 성당 작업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유리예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생산은 되지 않고 있고 거의 독일에서 만든 유리들입니다.
네네. 음,
그다음에 지금 비교를 해서 보시겠는데 지금 이런 것들은 이제 antique glass고, 이거는 이제 그냥 float glass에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유리 파우더 frit를 이용해서 이제 만든, 구워서 만든 유리예요.
네. 네. 네네. 네. 네.
이 안에다가 이제 사실 그 저희 노하우들이 너무 많이 <laughs> 들어있는.
네. <laughs> 아, 이거는 그러면은 비법이기 때문에 나가면
네, 네. 그래서 네, 네, 네. 그런데 뭐 아니 뭐, 뭐 비법이랄 것까지는 없고요.
네. 아니, 뭐 알아도 못 만듭니다.
네, 그래서 네, <laughs> 그래서 이제 많은 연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네. 여기서 제일 비싼 어마어마한 고가의 유리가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뭐 어마어마하다고 얘기를 <laughs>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지금 이 핑크색 유리는 굉장히 고가의 유리라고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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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왜 고가의 유리죠?
근데 이 핑크색을 만들어내는데 이제 금성분이 들어간다고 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이름도 뭐 로즈 골드, 뭐 골드 로즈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실제로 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또 이 금이 몇 프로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같은 핑크색이라고 하더라도 어, 이제 많이 그 차이가, 가격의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아, 네. 음. 그 신기하네요. 금이 들어갔는데 이렇게 핑크색으로 색깔, 색이 변한다는 게.
실제로 가서 제작 과정을 보게 되면 어, 신기한 부분도 있지만 참 공이 많이 들어간다는 걸 깨닫게 되니까 아, 이게 이렇게 마냥 비싸다고만 얘기할 수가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네. 그쵸, 그쵸. 네.
알고
보고 만들고 기도하고 주님께 고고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 오늘 좀 up돼 있습니다. 제가 방송하면서 이렇게 많은 자매님들과 하기 처음이에요. 너무 좋네. 앞으로 계속 이렇게 하면 좋겠어요. 오늘 성당 언니들과 또 우리 그 스테인드 글라스 전공하고 계시는 조교님들을 모셨는데요. 오늘은 그 어떤 걸 한번 만들어 보나요?
저희 이제 십자가로 된 초홀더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우선은 유리 재단을 먼저 해야 하는데 이제 형지에 따라서 그대로 재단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지금 한번 유리 재단을 해볼까요?
네.
이런 소리가 나면은 아주 잘 잘렸다는 소리예요.
어.
그래서 이렇게 잘리면 유리가 잘립니다.
오. 이게 특별히 많은 힘을 주는 게 아니네요.
네, 요 칼 선이 잘만 들어가면 아주 쉽게 똑똑똑 부러질 수 있어서 자르시면서 음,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 풀리는 것도 되게 <laughs> 있고요.
오.
소리에도 그렇고.
미워하는 사람 생각하면서 이렇게 구워요?
<laughs> 그럼 잘 안 잘릴 거예요.
아.
<laughs>
<laughs> 처음에 봤던 게 에스엔에스에 카드뉴스 같은 거 올리는 거 제가 봤거든요.
네.
교리적인 것도 있고 아니면 뭐 성인에 대한 소개도 있고.
네.
그래서 저는 이게 와, 이거 너무 기발하다. 어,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예요?
어, 왜 청년, 그러니까 성당 청년들은 이렇게 다 소심하고 모이는 기회가 잘 없지 해가지고 이제 우리도 활발하게 소통하는 장을 만들자 해가지고 친구들끼리 이제 먼저 시작을 했고 이제 그 다음에 좀 더 이제 모집을 저희가 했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I wanna be happy, happy, happy.
그러면 이 다음에는 어떤 작업을 이제 해야 되죠?
이제 모서리가 날카로운 부분들을 아까 기계로 갈아왔어요.
네네.
그거를 갈아오고 나서 이제 동테이프를 사용을 해서 요거를 감아주는 작업이 필요해요.
네.
하실 때 이제 납땜 할 때 이 납이 잘 붙을 수 있게 요 페이스트를 먼저 이렇게 동테이프를 따라서 한번 발라주시고요.
아, 음, 네.
연결돼 있는 부분 먼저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서
아,
납을 올려주시고 이제 이 나머지 부분은 그냥 칠해주듯이 올리시면 되거든요.
아.
<laughs> 네, 어, 아주 짧게나마 우리가 이렇게 스테인드 글라스에 대해서도 좀 알아보고 또 이렇게 실습도 하고 그랬는데요. 아마 이제 이번 편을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스테인드 글라스를 볼 때 아마 느낌이 진짜 새로우실 것 같아요. 이렇게 그냥 단순히 만들어지는 유리가 아니고 성당 안에 들어가는 스테인드 글라스들은 어떻게 하면 더 하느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을까? 천상의 빛을 보여주기 위해서 어, 그, 거기에 담겨져 있는 어떤 내면적인 아름다움도 분명히 오랫동안 고민하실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노력을 하고 있는 정말 스테인드 글라스, 우리나라에서 스테인드 글라스 문화를 이렇게 잘 지켜나가려고 하시는 우리 교수님, 또 우리 배우고 계시는 우리 조교님들한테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존경하는 마음이 듭니다. 오늘 이 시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나중에 또 이 성, 이 인천 가대에 또 한번 그 성당에 나중에 스테인드 글라스가 이렇게 또 들어오게 되면 다시 한번 또 보러 오겠습니다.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가 끝났지만 아직 안 끝났어요. <laughs> 가마를 제가 소개시켜 달라고. 아, 아?
네, 가마입니다.
와,
진짜 크죠?
이거 어마어마하네요. 네.
저희 방이에요.
네, 어마어마하네요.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독일제 가마예요, 사실. 독일제 가마인데 여기 지금 구웠죠.
네.
구운 작품이 이제 나와 있는 건데.
아, 이렇게 그릇, 약간 이렇게 그릇식으로, 요런, 요런 식으로 구워내는군요. 뿌리는 게 이렇게 쏘는 거, 총, 건, 아, 네네네. 음. 네네네네.
어.
근데 이게 굉장히 커서 이만한 유리를 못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다 찍어주셔서.
네. 시작.
알고
만들고 기도하고. 아, 이거 다시 해야겠어요. <laughs>